이어서 제84회 광주광역시의회 학생모의의회가 진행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84회 광주광역시의회 학생모의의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단상의 국기를 향하여 모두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박하윤 모의의회 의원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모의의회 의장을 맡은 박하윤입니다. 우선 회의 시작에 앞서 우산중학교 학생 여러분들께 모의의회를 체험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마련해 주신 광주광역시의회 관계자분들과 여러 의원님, 그리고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지금 평소에는 쉽게 경험할 수 없는 의회 활동을 직접 체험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 자리는 단순한 역할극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을 말하고 다름을 존중하며 함께 더 나은 사회를 상상하는 민주주의의 장입니다. 오늘 우리는 각자의 의견을 나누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조례안을 제안하며 진짜 시민으로 성장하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저는 오늘 의장으로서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잘 듣고 공정하고 질서 있는 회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서로를 존중하는 태도로 활발하고 진지한 토론이 이어질 수 있도록 모두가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84회 광주광역시의회 학생모의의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제1차 학생모의의회 본회의가 시작되겠습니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84회 광주광역시의회 학생모의회 제1차 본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보고사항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세림 모의의회 의정 담당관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정 담당관 이세림입니다. 보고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의안 발의 사항입니다. 최라온 의원 외 5분 의원께서 2025년 5월 26일 우산중 ARE 활용 교육 조례안을 발의하셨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본회의 진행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진행 순서는 먼저 최보배, 민총명 의원 순으로 2분 자유발언을 경청하신 후 제84회 학생모의의회 회기 결정의 건을 의결한 다음에 회의록 서명 의원을 선출하고 이어서 상정된 조례안을 심의 의결하시면 오늘의 의사일정을 모두 마치게 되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모의의회 의정 담당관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 상정에 앞서 두 분 의원께서 신청하신 2분 자유발언이 있겠습니다. 2분 자유발언은 자유롭게 주제를 선택하여 2분 이내로 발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발언 신청 순서에 따라 최보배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산중학교 3학년 2반 최보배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은 우리 학교 통학로 안전 문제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산중학교 학생들은 매일 아침 위험한 등굣길을 지나야 합니다. 현재 후문과 정문 모두에서 심각한 안전 문제가 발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근본적인 개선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먼저 후문 앞 도로의 경우 자연과학고등학교 뒤편 도로가 개통되지 않아 많은 차량들이 우회하여 우리 학교 후문 앞을 통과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 통행량이 급격히 증가한 상황입니다. 이 도로는 왕복 2차선 이상으로 차량 통행이 빈번하지만 신호등, 횡단보도, 방지턱 등의 기초적인 안전시설조차 설치되어 있지 않아 등하교 시간마다 학생들이 큰 위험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정문 앞 역시 사정은 다르지 않습니다. 불법 주정차 차량들로 인해 시야가 가려지고 좁은 도로폭으로 인해 학생들이 차도로 걸어 다니는 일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등교 시간에는 학부모 차량, 배달 오토바이, 상인 차량 등이 혼잡하게 뒤섞여 사고의 위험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위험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은 대안을 제안합니다. 첫째, AI 기반 스마트 신호등 및 스마트 횡단보도의 설치입니다. AI 센서와 영상 인식 기술을 활용해 보행자와 차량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상황에 따라 신호를 자동으로 조정함으로써 보다 안전한 통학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광주광역시는 2024년 한 해 동안 23개의 신호등을 신규 설치하여 교통안전 강화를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바, 이러한 사례를 본받아 우산중학교 주변에도 스마트 신호 시스템을 도입해 주시길 요청드립니다. 둘째, 학교 주변 불법 주정차 금지 구역의 확대와 실효성 있는 단속 강화, 그리고 상인 주민과의 상생 방안 마련입니다. 정문 앞 불법 주정차 문제는 단순한 민원을 넘어 학생의 생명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지금도 매일 아침 학생과 상인, 운전자 사이의 갈등이 반복되고 있는 현실은 우리가 더 이상 방치해서는 안 되는 위기입니다. 그동안 학교와 학부모님들께서 수차례 민원을 제기했지만 지난 몇 년간 실질적인 변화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학생들이 안전하게 등교하는 일이 왜 이렇게 오랫동안 미뤄져야만 합니까? 존경하는 의원 여러분, 이 문제를 단지 교통의 문제가 아닌 생명의 문제로 인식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산중학교 학생들이 매일 안심하고 학교를 오갈 수 있도록 적극적인 관심과 실질적인 조치를 요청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최보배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민총명 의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산중학교 2학년 3반 민총명입니다. 오늘 저는 청소년의 눈으로 바라본 지역사회 문제와 그것을 AI와 함께 해결해가는 경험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산중학교는 학생자치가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으며 학생회는 실제로 학교 내 정책 제안, 행사기획 등 다양한 영역에서 의미 있는 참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챗GPT와 같은 생성형 AI를 활용해 관련 정보를 탐색하고 정책 제안서까지 작성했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저희는 느꼈습니다. 정치가 어른들만의 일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연결된 일이고 청소년도 충분히 목소리를 낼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2024년 여성가족부 조사에 따르면 청소년의 76.4%가 정책 결정 과정에 참여하고 싶다고 응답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참여 기회가 있다고 응답한 청소년은 17.6%에 불과했습니다. 한편 광주광역시는 AI 중심 도시를 핵심 미래 전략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 흐름 속에서 저희 청소년도 AI를 활용한 정책 설계자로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민총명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1항 제84회 광주광역시의회 학생모의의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하겠습니다. 이번 학생모의의회 회기는 사전에 협의한 대로 2025년 5월 26일 1일간으로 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번 회의의 의사일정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2항 모의의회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 건을 상정하겠습니다. 오늘 모의의회 회의록 서명의원으로 성윤영 의원과 김수아 의원을 선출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두 의원께서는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일정 제3항 우산중 AI 활용 교육 조례안 상정하겠습니다. 본 안건을 대표로 발언하실 최라온 의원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우산중학교 3학년 3반 최라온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우산중 AI 활용 교육 조례안에 대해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우리 주변에서 생성형 인공지능, 특히 챗GPT를 접하는 일이 아주 많아졌습니다. 과제를 준비하거나 글을 요약할 때, 새로운 아이디어가 필요할 때 AI는 정말 유용한 도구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AI에 지나치게 의존하거나 AI가 만들어낸 정보를 그대로 믿고 제출하는 등의 문제도 생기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AI를 단순히 편리한 기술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원리와 한계를 이해하고 어떻게 책임 있게 사용할 것인가를 함께 고민해야 할 시점에 와 있습니다. 이번 조례안은 AI를 막거나 금지하는 것이 아니라 학교 안에서 체계적인 교육을 통해 AI를 제대로 배우고 학생 스스로 윤리적 기준과 사용 원칙을 세울 수 있도록 지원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교사, 가정, 지역사회가 함께 참여함으로써 단순한 기술 교육을 넘어 청소년의 비판적 사고력과 디지털 시민으로서의 자질을 키우는 방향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이 조례안이 실현된다면 우리 학교는 단지 AI를 사용하는 곳이 아니라 AI 시대를 똑똑하게 살아가는 디지털 시민을 길러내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학생들은 미래를 주도할 역량을 지금부터 차근차근 키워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찬성과 지지를 부탁드리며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라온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 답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본 안건에 대해서 장성원 의원님께서 질의를 신청하셨습니다. 질의 방식은 일괄 질의, 일괄 답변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장성원 의원님 나오셔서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우산중학교 3학년 4반 장성원 의원입니다. 조례안 제3조 제3항에는 학교는 AI를 활용한 학습활동을 장려하되 부정행위나 정보 왜곡이 발생하지 않도록 지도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학생들이 AI를 이용해 쓴 글과 스스로 작성한 글을 구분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AI 사용을 어디까지 인정하고 어디부터 부정행위로 간주할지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 과제 제목과 개요를 AI에게 요청해 받은 뒤 자신의 생각을 덧붙인 경우 또는 처음부터 끝까지 AI가 작성한 내용을 거의 그대로 제출한 경우는 서로 다릅니다. 이럴 때 학교는 어떤 판단 기준을 세우고 학생들에게 어떻게 안내할 계획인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성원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이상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질의한 내용에 대하여 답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장단희 의원님 나오셔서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우산중 3학년 4반 장단희 의원입니다. 매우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질문 감사합니다. 이 조례안에서 말하는 부정행위는 단순히 AI를 썼다는 이유가 아니라 학생의 사고 과정 없이 AI 결과물을 거의 그대로 제출한 경우를 의미합니다. 앞으로 학교에서는 과제 수행 전에 AI 사용 여부를 사전에 공개하고 학생 스스로 어떻게 활용했는지를 간단하게 기술하게 하는 활용 보고서 방식을 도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개요는 AI 도움을 받았고 세부 내용은 직접 정리했다라는 식으로요. 이러한 과정을 통해 AI를 생각 도우미로 활용하되 핵심 표현과 판단은 학생 스스로 하도록 유도할 계획입니다. 이 기준은 교사와 학생 간 사전 안내를 통해 더욱 명확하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장단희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질의 답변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본 안건에 대하여 두 분의 의원께서 토론 신청이 있으므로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론 순서는 먼저 반대 토론을 한 뒤에 찬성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반대 토론을 신청하신 최건하 의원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최건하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우산중학교 2학년 2반 최건하 의원입니다. 저는 이 조례안에 대해 반대 의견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조례안은 매우 좋은 방향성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AI 기술을 활용한 학습 활동이 모든 학생에게 동등한 기회를 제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남습니다. 예를 들어 집에 인터넷이 잘 연결되어 있지 않거나 가정에 AI 사용을 지원해줄 사람이 없는 경우 AI 활용 교육이 오히려 격차를 더 벌리는 결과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학교에서도 모든 교실에 AI 관련 기기를 갖추지 못했을 경우 실습 위주의 수업은 특정 반이나 동아리에만 집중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한 학부모의 이해도나 지원 수준이 제각각인 상황에서 가정과 연계한 AI 교육이 오히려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우려도 존재합니다. 이 조례안이 현실적으로 운영되기 위해서는 누구나 접근할 수 있고 누구나 배울 수 있는 조건을 먼저 마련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지금 이 조례안을 바로 시행하기보다는 학교와 교육청이 AI 교육 인프라를 균형 있게 확보한 뒤에 실행하는 것이 더 타당하다고 판단되어 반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최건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찬성 토론을 신청하신 김하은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우산중학교 3학년 1반 김하은 의원입니다. 우선 이 조례안은 단순히 AI를 사용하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AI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판단하며 책임 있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학생을 교육하자는 것입니다. 그 점에서 매우 시의적절하고 의미 있는 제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많은 친구들이 과제를 할 때 챗GPT에 질문을 던지고 요약해주는 글을 그대로 복사해 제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처음에는 재미있고 빠르지만 자주 사용하다 보면 스스로 생각하지 않고 AI에게만 의존하게 되는 문제가 생깁니다. 이 조례안은 그런 문제점을 방지하면서도 AI를 긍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학교 차원의 교육 시스템을 마련하자는 내용입니다. 또한 학생만이 아니라 교사, 학부모, 지역사회가 함께 참여해 AI 시대에 걸맞은 교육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조례안이 시행된다면 우리 우산중학교가 AI 기술을 두려워하거나 제한하는 학교가 아니라 스스로 판단하고 책임 있게 활용할 줄 아는 학생을 길러내는 AI 교육 선도학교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의원 여러분의 적극적인 찬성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하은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토론하실 다른 의원님 계십니까? 더 이상 토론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토론을 종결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3항 우산중 AI 활용 교육 조례안에 대하여 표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표결 방법은 광주광역시의회 회의규칙 제46조에 따라 기명 전자투표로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의석 하단 중앙에 있는 전자투표기함을 모두 꺼내주시기 바랍니다. 투표 방법은 먼저 깜빡거리는 재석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찬성, 반대, 기권 버튼 중 하나를 선택하여 누르시면 됩니다. 참고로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기권으로 처리됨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럼 투표를 다 하셨으므로 투표를 종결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의원 22명 중 찬성 17명, 반대 5명, 기권 0명으로 찬성하시는 의원이 과반수이므로 의사일정 제3항 우산중 AI 활용 교육 조례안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의사일정을 모두 마쳤으므로 제84회 광주광역시의회 학생모의회 제1차 본회의 산회를 선포합니다.